안녕하세요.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용인특례시에서 2025년 3월 11일 기준 민간임대 투자자 모집 현황을 발표하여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살펴본 삼가 위버하임은 처인구 삼가동 299-1번지 1원에 삼가동 임대아파트 설립준비위원회가 회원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인허가 진행 사항을 살펴보면 2024년 12월 5일 도시관리계획 결정 주민제안서 접수되어 2025년 2월 10일 도시관리계획 결정 주민제안서가 회송되었고 현재까지 지구단위 계획 결정이 필요한 단계로 현재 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아파트 입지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현재 사업계획 승인 여부에 대해서는 접수 및 진행 사항이 없고 임차인 모집 신고 내역 또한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에 삼가 위버하임은 현재 회원 모집 단계이니 현재 기업형 민간임대 사업의 임대사업자 요건과 임차인 모집 단계가 아님을 알려드리며 회원 가입 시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위 현장은 2023년 8월 25일까지 지구단위 계획 접수를 약속하며 만일 지구단위 계획 접수가 지연될 경우 납부한 분담금 전액을 반환할 것을 약속한 현장으로 위 증서는 총회 결의가 없으면 무효라는 것을 알려드리며 계약 취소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